안녕하세요. Nell Teacher입니다. 제가 채널을 시작한 이유는 여러 가지 사정으로 영어를 잘 하고 싶지만 잘 하지 못한 분들을 도와드리고 싶어서 였습니다. 제가 선정한 주제를 영상으로 만들어서 올리는 것 이외에 여러분들이 영어를 배우면서 궁금했던 사항에 대해서도 아래 댓글란에 적어주시면 매주 3분씩 선택해서 궁금한 부분에 대해서 답변해 드리고자 합니다. 생활영어, 기술영어, 문법 등등 모두 좋습니다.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